오.
뭘 뭐하냐?
야, 말 걸지 마라. 게임하고 있으니까. 아! 아, 죽었네, 진짜. 아, 네가 말 걸어서 죽었잖아.
네가 죽어놓고 왜 나한테 난리야? 그리고 집에서 맨날 이 핸드폰 게임만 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좀 활동적인 것 좀 해라 좀. 에휴.
어쩔 TV?
뭔 TV?
어쩔 TV?
어쩔 TV? 그거 뭔 TV인데? 너 그 채널 몇 번인데? 혼자 보지 말고 좀 같이 봐.
아, 진짜 너 왜 이렇게 올드해? 어쩔 TV도 모르냐? 아우, 진짜.
아니 어쩔 TV가 뭔데 지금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여러분, 어쩔 TV가 뭐예요? 채널이 몇 번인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아, 진짜.
그래, 그래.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누나, 안 자냐?
아, 기다려봐. 이 판 이제 다 깰 것 같으니까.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진짜.
오.
아우, 진짜.
우와! 그래, 그래, 그래.
아, 누나, 잠 좀 자라고 좀.
그래, 가는 거야.
누나, 안 잘 거야?
와!
아, 누나 안 잘 거냐고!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게임 좀 하게! 그렇지! 달려, 달려! 아씨.
누나 뭐하냐?
아, 좀 조용히 해. 영화 보고 있으니까.
이게 어쩔 TV야?
아니거든? 아, 집중 좀 하게 좀 가!
누나, 집에서 맨날 이런 것만 보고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좀 움직여.
아, 밖에는 춥잖아. 그리고 난 이렇게 집에서 뒹굴거리는 게 제일 좋아. 뭔 느낌인지 알지?
누나, 이렇게 맨날 집에만 있잖아? 그러면은 몸도 안 좋아지고, 살만 막 디룩디룩 찌고 나중에 건강도 안 좋아진다니까? 누나 진짜 몸 많이 아플걸?
멸치야, 좀 있으면 이제 네 몸이 아플 것 같은데?
왜? 내 몸이 왜 아파?
내가 알려줘?
뭐 어떻게 알려줄 건데?
이야!
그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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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네! 아프네!
봐봐! 내가 네 몸 아플 거라고 했지?
아, 아프네!
야! 야! 야!
아프다, 아프다!
야! 야!
아!
야! 아!
오!
아, 내 어깨! 어!
오!
괜찮아?
뭐야. 나 진짜 몸이 안 좋긴 한가 봐.
아니 봐봐 누나. 아니 맨날 집에서 이 핸드폰 게임만 하고 있고 컴퓨터로 이렇게 영화만 보고 이러니까 누나 네 몸이 막 찌뿌둥 해가지고 그러니까 많이 아프고 그러는 거야. 밖에 나가서 좀 이렇게 활동적인 좀 그런 운동을 좀 해야지.
그러니까. 진짜 원래 같았으면 널 더 많이 때렸어야 됐는데. 아우, 진짜 몸이 안 좋은가 봐.
누나 너 나 더 때리고 싶어 안 때리고 싶어?
당연히 더 때리고 싶지? 예! 오케이.
아, 이거 봐라 진짜. 누나, 자, 내 말 잘 들어. 지금부터 밖에 나가가지고 내가 알려주는 노래 한번 해볼래? 그러면은 누나 네 몸이 더 건강해져가지고 아마 나를 더 많이 때릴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고!
고!
자, 누나 첫 번째 게임은 비석치기야.
어? 비석치기?
그렇지, 비석치기. 자, 따라해봐. 비석치기.
비석치기.
그렇지. 자, 이제 누나가 돌 하나 주워와봐.
돌?
그렇지.
알겠어.
어.
<clears throat>
뭐 하는 거야?
네가 돌 주워오라면 네 머리가 돌머리잖아. 뭔 느낌인지 알지? <laughs>
아, 진짜 그냥 내가 시키는 것만 해. 빨리 돌 주워와, 빨리.
아, 알겠어. 멸치야, 돌.
어. 자, 이 돌을 저쪽 가서 세워놓고 와봐.
어. 아, 그래?
어.
알겠어.
자, 나와. 자, 이제부터 내가 게임을 설명을 할게.
어. 응.
저기다 이렇게 돌을 세워놓고 왔지.
어.
자, 이제 여기다 선을 긋는 거야, 이렇게.
어.
막 이렇게. 자,
오.
자, 선을 그었지.
어.
이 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어.
이 선을 넘어가지 않되 이 돌로 던져서 저 비석을 쓰러뜨리면 이기는 거야.
응.
무슨 말인지 알지?
아, 이게 뭐야? 시시하잖아.
뭐가 시시해?
어.
해봤어? 아니, 해보지도 않고 시시하대. 그냥 해봐 일단. 재밌다니까 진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자, 자세를 낮춰. 최대한 돌과 나의 몸이 하나가 되도록 최대한 낮춰. 다리! 다리! 자, 저 돌을 눈으로 쳐다봐야 돼. 자, 계속 봐. 돌을 봐, 돌을. 자, 계속 쫙 보고 있지. 자, 이제 던져야 되는데 돌을. 이게 중요해. 뭔지 알지, 누나야? 어?
어.
여기 중요하단 말이야. 볼링 자세. 예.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맞추면 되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진짜. 아, 힘 없어가지고 못 던졌네. 아, 진짜 맞춰야 되는데, 진짜. 아.
<laughs> 야, 뭐야? 너 엄청 못하네.
아.
야, 이거 그냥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야! 우와!
뭐야? 아.
<laughs> 야, 뭐야, 엄청 쉽잖아. 근데 뭘 설명을 그렇게 길게 하고 난리야. 그리고 너! 놀이 전문가 맞아?
아니, 이게 원래 이게 맞는 건데. 잠깐만. 아, 지금 바람이 이렇게 부네. 원래 누나 내가 바람이 이렇게 불 때 더 잘하거든? 아이, 몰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뭐야? 아씨. 야, 이건 뭐야?
자, 누나 이게 뭐냐면은 멸치 게임이야.
어? 멸치 게임?
그렇지.
야, 이거 딱 봐도 오징어 게임 따라한 거구만. 이거 완전 요즘 핫한 거잖아. 우린 깐부잖아. 이거 아니야?
멸치 게임이라고. 아니, 거기에 나오는 거는 오징어 그림이잖아. 그래 안 그래? 오징어 그림이잖아. 이건 뭐야? 멸치 그림이잖아. 그 멸치 게임이라고, 멸치 게임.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열받아 죽겠네 진짜. 딴지를 걸어 자꾸. 자, 알려줄게. 우리가 가위바위보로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이긴 사람이 공격을 하고 진 사람이 수비를 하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았지? 자, 공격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 여기 꼬리부터 쭉 가는 거야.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 몸통 있지? 이 몸통에서 수비하는 사람이 상대방이 못 오게 이렇게 막을 거란 말이지. 이렇게 막 막어. 자, 근데 그 수비를 뚫고 계속 가서 이 눈 안에 딱 도착을 하면 그 공격자가 이기는 거지.
야! 이게 오징어 게임이잖아!
멸치 게임이라고. 멸치 게임이라고! 내가 만든 내 게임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이겼다! 이겼다! 그럼 내가 공격하면 되는 거지?
아! 누나, 네가 이 게임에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난 이 게임에서 왕이고 신이야! 왜? 내가 만든 게임이니까.
자, 멸치야, 간다!
와! 들어와!
간다! 이야!
야!
야! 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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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그만해! 일어나! 멸치 죽어!
야, 멸치야, 마지막 놀이는 뭐야?
어. 바로 연날리기야.
어. 연날리기?
그렇지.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 연에다가 그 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바람을 타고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
어.
내가 보여줄게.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아하, 하.
멸치야! 너는 왜 안 날려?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거?
멸치야! 너 왜 안 날리냐니까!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진짜.
멸치야! 너 왜 안 날려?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좀 생각 좀 하게. 아, 이거 어떡하는 거야. 아, 진짜.
와, 재밌다!
누나 왜 이렇게 잘해? 잠깐만. 어? 잠깐! 아! 잠깐! 잠깐만! 아우! 누나! 나 좀 살려줘! 오! 오!